우리 오이화님 무대 올라와서 worship 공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세훈 배신자. 제가 몇 달 전부터 이거 들고 다니면서 어? 그 저 집회를 했는데요. 정말 왜 우리 이동욱 회장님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어, 우파인 줄 알았는데 정말 위장 우파였습니다. 예, 우리 이동욱 회장님 열 번 찍어서 안, 나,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했는데 정말 여덟 번 찍어서 완전 대승했습니다. 앞으로 오세훈은 시장, 어, 서울시장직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제 이동욱 회장님 서울시장에 도전하셔서 어, <laughs> 어, 시장 자리를 뺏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시장 하시고 그 다음에 대권까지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올, 오기를 고대를 하겠습니다. 어, 오세훈은 민변 출신이라서 너무 멍청한데 정말 이동욱 회장님은 정말로 열 배 이상 똑똑하시고 훌륭하십니다. 애국자시고. 어. <laughs> 제가 worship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시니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있음을 믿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주의 뜻 이루어질 때까지 믿음 더욱 굳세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언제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언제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언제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넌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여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